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일 년 오 개월째 족같이 투자로 큰 손해를 보고 있는 남자 물린답니다. 자, 미국 주식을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어, 현실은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 아, 씨부랄 하면서 그동안 모았던 돈을 날릴까봐 조마조마하고 있는 남자 물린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잘 견디고 있습니까? 저는 지금 잘 견디고 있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 약간의 강력한 지지선을 이용해서 지금 증시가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매수하지 않을 겁니다. 어, 요 반등해가지고 일시적 반등이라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씨피아이 지수, 지금 피피아이 지수, 지금, 지금 피씨이 지수, 모든 지수가 안 좋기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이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다시 꼬부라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 저는 현금을 아껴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니는 언제 매수할 건데? 나는 확실하게 stochastic 우물에 있거나 알에스아이가 사십 이하, 삼십팔 정도 되면 그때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저 에스앤피 오백 기준에서 조금 더 한 삼 퍼센트 더, 더 하락이 나야 한다. 저는 그래 보고 있고요. 자, 나스닥 차트. 자, 여러분들, 어, 여기서 단기적으로 여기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매수하지 않고 돈이 없기 때문에 확실하게 stochastic slow 우물에 올 때까지는 저는 기다려 보려고 저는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돈이 넘치는 사람들은 지금 매수를 하면 된다. 아, 과연, 어, 기술적 반등이 크게 나올까요? 저는 조금 더 기다려야지 않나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요 바닥까지는 뭐 찍었다고 생각하고 있고 요 밑에까지 내려갈 거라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여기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더 하락하지 않을까 저는 그래 보고 있고요. 저는 인간 지표이기 때문에 저 말을 믿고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 제 계좌만 봐도 저를 신뢰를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저는 조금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겠다 여러분께 얘기했고요. 어, 티큐큐도 한번 보겠습니다. tqq, 어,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타이밍이 나올 때가 되었습니다. 어, 여기서 박스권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은데 저는 확실하게 조금 더 하락하면 그때 매수를 할 겁니다. 확실하게 더 하락하면 매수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알에스아이가 사십 밑으로 가면 그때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FNGU. 자, 여러분들이 판단하십시오. 매수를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저는 분명히 매수를 안 할 겁니다. 저는 육십 달러 이하, 어, stock getting slow 우물 올 때까지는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육십 달러 이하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기다렸다가 갑자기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많은, 어, 시황을 봤을 때 하, 올라갔다가 다시 꼬부라질 것 같은 이런 불안감 때문에 저는 매수를 안 하겠습니다. 지금 환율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금리 인상 올라갈 거다. 금리 인상을 계속 해야 한다. 지금 연준들이 매파적인 발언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 덕분에 해서 지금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 환율이 계속 올라가면 아, 국내 증시에 분명히 타격이 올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조금 더 내려갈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어, 크게 올라가 있는데 분명히 조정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에 있는 계좌인데요. 코스닥 인버스를 매수해놨다. 환율이 너무 높기 때문에 분명히 어느 정도 조정이 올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저는 오늘 프리정에서 개미 꼬시기를 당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조금 더 주가가 내려오면 그때 매수할 겁니다. 자, 저는 일반 식개미고요. 전문가가 아닙니다. 자, 나보다 못하는 사람이 있구나. 아, 이러면서 여러분들 영상을 봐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내 영상을 보고 동지애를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파이팅!